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감옥에 갇혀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인권 탄압을 당하고 특히 김건희 여사께서 식음을 전폐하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탄핵을 당하지도 않아야 되는데 열두 놈이 탄핵에 앞장서서 이재명이라는 괴물의 사회주의 세력이 나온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그런데 국민의힘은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이 발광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국민의힘 누구도 잘난 놈 없지 않습니까? 국민의힘의 국회의원 누구도 잘난 놈 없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이렇게 무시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이렇게 좌절로 몰고 가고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의 희망을 꺾어버리는 그것은 제가 배웠던 정치는 아닙니다. 싸워야 할 때는 싸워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권력을 쥐고 지 마음대로 휘두르면은 그 권력을 쥔 자들하고 싸우는 것이 바로 정의입니다, 여러분.